설교자들이 보통 설교를 준비하거나 설교를 할 때 어떤 기대를 가지고 준비하거나 또 설교를 하게 될까요? 이 말씀이 성도들의 마음에 또 새겨지고 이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고 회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설교를 준비하거나 또 설교를 진행할 텐데, 물론 설교만이 성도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말씀이 그 심령 속에 새겨져서 말씀의 능력으로 인해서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고 또 그것들을 함께 누리고자 하는 마음이 모든 설교자들의 마음 가운데 있을 줄 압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설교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오늘 내가 설교했는데 아무도 안 들었으면 좋겠다. 내가 설교할 때 아무 변화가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설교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다시 한번 두 번째 말씀하셔서 겨우겨우 니느웨로 가긴 했지만 뭔가 니느웨 사람들이 자기가 하는 이 회개의 선포를 듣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셨어요. 일어나 가서 하나님이 명하신 바를 선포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듣고 언뜻 보면 하나도 빠짐없이 순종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결국 니느웨로 갔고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3절을 보면 니느웨는 성인 남성이 3일 동안 걸어야 할 만큼 큰 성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는 단 하루 만에 이 말씀 선포를 끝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그가 전한 메시지라고는 40일 후에 망한다, 이게 전부였어요. 히브리어로 보면 딱 5단어입니다. 5단어 외치고 그냥 끝내버린 것이죠. 누가 봐도 지금 요나가 축지법을 쓴 게 아니라면 3일 길을 대충 돌고 있는 거죠. 지금 마지못해서 억지로 억지로 니느웨까지 가기는 했는데, 그러나 그는 혹여나 그 니느웨 사람들이 변화될까봐 전전긍긍하면서 그들이 회개할까봐 염려하면서 설교하고 있는 것이죠. 변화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하는 설교, 참 아이러니하죠. 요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많은 성도님들이 아시겠지만 당시 니느웨라고 하는 수도는 앗수르의 수도였죠. 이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많이도 괴롭혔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누구보다 국가를 사랑하던 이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요나는 하나님이 저들도 사랑하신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았죠. 그래서 그 마음속에 어쩌면 이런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들도 사랑한다고? 정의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사랑할 수 있단 말인가? 저들은 변화되어서는 안 된다 라는 마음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을 법합니다.
혹은 우리 마음속에 누군가에 대한 변화라는 주제를 생각할 때 이런 마음을 들게 하는 사람도 있죠. 대체 저 사람은 언제 변화되는 것일까? 저 사람은 변화될 수 없을 것 같다. 그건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다 라고 여겨지게 만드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변화되는 것에 대해서 우린 때로는 그것의 부당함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의 불가능성 때문에 절망하기도 하죠. 저 사람은 변화돼서는 안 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사람이 정말 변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절망에 빠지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달랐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와 같아요. 내가 누군가의 변화를 바라볼 때 어떤 감정이 들고 있는지, 때로는 부당함을 느끼기도 하고 때로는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에 절망하기도 하는데, 그러나 하나님이 그 사람을 혹은 그 영혼을 혹은 그 도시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나가 니느웨 성읍과 앗수르 사람들을 향하여 바라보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죠? 그들이 변화되어선 안 된다는 마음이었죠. 저 사람들이 은혜 받는다는 것은 부당하다라는 마음이 그 안에 깔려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앗수르 민족은 고대 시대에 매우 잔인하고 폭력적인 민족으로 정평이 나 있던 제국이었어요. 앗수르 왕들이 남겨놓았던 기록들을 보면은 자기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는지, 얼마나 많은 성읍들을 불태웠는지를 자랑하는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살마네셀 3세라는 왕은요, 적들에 대한 고문, 사지절단, 목 베는 장면을 커다란 돌기둥에 새겨놓고 기념하기도 했다고 해요. 게다가 이 앗수르 민족은 북이스라엘에게도 막대한 조공을 부과하고 있었고 결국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게 되는 나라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요나가 어떻게 그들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들의 변화를 바랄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저 인간도 사랑하신단 말인가? 하나님이 그들도 사랑하신다면 하나님은 절대 공의로울 수 없다, 절대 정의로운 분이 아니다 라는 마음이 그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마음이 들게 하는 대상이 있을 수 있죠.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지? 어떻게 하나님은 저런 사람도 사랑하신단 말인가? 어떻게 하나님은 저런 사람도 사용하신단 말인가? 그런 마음을 들게 하는 사람과 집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 때 우리는 내 내면을 돌아봐야 하는 것이죠. 어떤 부분입니까? 나는 과연 그렇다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기에 마땅한 사람인가? 나는 정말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서 변화의 가능성과 변화의 어떤 자격을 갖춘 사람이던가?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이었는가? 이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고통은 상대평가가 안 되죠.
옆 사람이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해도 내가 지금 감기 몸살에 걸렸으면 나는 내가 더 아프기 마련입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이 나보다 더 심한 고생을 했다고 해서 내 고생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고통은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입니다. 그 사람의 고통은 그 사람의 몫이고 나의 고통은 나의 몫으로 아프게 마련이죠. 내가 옆 사람보다 덜 고통스러운 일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내 고통을 경감시켜 주진 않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의로움도 상대평가가 될 수 없어요. 내가 저 사람보다 조금 더 의롭다 할지라도, 내가 옆 사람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괜찮은 사람처럼 여겨지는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마땅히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고 은혜 주셔야 하는 근거가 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너무나도 자주 옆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그래도 내가 적어도 이 면에 있어서는 저 사람보다는 괜찮지, 그래도 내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 사람보다는 괜찮은 사람이지 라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이 저 사람도 사랑하시고 저 사람도 사용하신다라는 마음의 생각을 들을 때 그것에 부당함을 느끼게 되더라는 거죠. 돌이켜보면 내가 정말 은혜 받기에 충분한 사람인가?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사랑하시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그런 자격과 조건을 갖춘 사람이었는가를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시면서 겉으로는, 아니 실질적으로도 니느웨를 사랑하시고 그 백성들을 건지시기 원하셨지만 동시에 요나의 마음도 되돌아보기를 원하시는 거죠. 요나 마음속에 있었던 그 특권의식, 나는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선지자고 나는 마치 하나님께서 마땅히 구원하셔야만 할 것 같은 그런 영적 우월감과 의로움에 빠져 있다라는 것을 알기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변화를 바라보면서 누군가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 받음을 바라보면서 뭔지 모를 부당함을 느끼고 있다면 사실은 돌이켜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나의 변화됨과 나의 은혜 받음과 나의 구원받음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진 않은가. 우리 중 그 누구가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에 마땅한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자격 없지만, 아무 공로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이기에 저 사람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나도 구원받을 수 있었다는 것을 바라보는 거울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 하나님이 저 사람도 사랑하시지. 그만큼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자격 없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지. 그래서 나도 구원받았다 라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다른 사람의 변화라고 하는 주제를 생각할 때 마음에 들게 되는 감정 중에 하나는 불가능성이죠. 저 사람은 변화되기 어려울 것 같아.
대체 언제 변화된단 말인가? 그러나 여러분 항상 기억하셔야 합니다. 회개는 전적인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요나의 이 말도 안 되는 선포를 하나님이 오늘 어떻게 사용하시죠? 40일 후에 망한다! 40일 후에 망한다! 딱 하루 동안 외쳤던 그 요나의 선포를 하나님은 너무나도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요나의 이 선포가 굉장히 짧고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들어가야 될 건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회개의 선포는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엄중한 메시지와 그러나 아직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가 공존해야 합니다. 근데 요나의 지금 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40일 후에 망한다, 망한다라고 하는 심판의 메시지와 회개의 촉구가 들어가 있고, 그러나 아직 40일간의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또 이야기하고 있죠. 이 실낱 같은 그 회개의 선포의 메시지를 하나님 사용하셔서 니느웨 성읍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엄청난 결과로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마치 이와 같습니다. 다윗의 물맷돌이 골리앗을 쳐 죽일 만큼 그렇게 강력한 게 아니었잖아요. 돌이 어떻게 사람 이마를 뚫고 들어가겠습니까? 다윗이 던진 돌맷돌을 하나님이 능력을 부여하셔서 그 돌맷돌을 맞아 골리앗이 쓰러지게 된 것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요나의 선포 자체는 참 보잘것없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셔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역사하셨다는 것이죠. 학자들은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선포할 이 당시에 이 니느웨 성읍 가운데 일식과 기근과 또 같은 다양한 징조들이 벌어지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니느웨 아수르 국가는요, 일신론이 아니라 다신론을 숭배하던 사회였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에 대해서도 적대적이지 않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은 요나의 보잘것없는 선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시기에 충분할 만큼 전능하신 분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아수르 민족, 그 극악무도하고 폭력적이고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살아가던 그들도 하나님의 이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앞에 돌이키고 자신들의 죄를 반성하는 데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변화시킬 수 없을 만큼 심각한 죄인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는 목도하게 되는 것이죠. 잔혹하고 폭력적인 니느웨 사람들을 변화시켰던 하나님은 우리의 남편과 아내와 자녀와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기도하는 그 사람도 변화시킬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요나의 불순종과 실패와 넘어짐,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가장 적절한 때에 일하셨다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풍랑을 만나고 큰 물고기 뱃속에서 막 고생고생하면서 니느웨에 도착했던 바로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니느웨에서는 온갖 기근과 일식 같은 여러 징조들로 인해서 그 사람들의 마음이 녹아서 그 메시지를 듣기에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일식과 기근과 각종 징조들이 니느웨 성읍 사람들의 마음을 휘젓도록 하나님은 이미 준비시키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기간 안에 그 사람이 변하지 않았다고 해서, 혹은 내가 내 최선과 열정을 다 불태웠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그 사람의 변화됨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하고 계십니다. 다 사용하셔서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일하시도록 지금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근데 인간 입장에서 답답할 것 같아요. 그렇죠? 나의 최선, 열심히 기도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정말 많은 노력을 했는데 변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 얼마나 참 낙심하게 됩니까? 그렇죠? 그리고 나름 우리는요, 우리만의 기간을 설정해 놓을 때가 있어요. 적어도 그래도 이쯤 되면 변화되겠지, 그래도 요 정도 되면 요만큼은 변화되겠지 하는 우리만의 기준을 세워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회개는 언제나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열정, 우리의 기도가 얼마만큼 쌓였느냐, 우리가 얼마나 제대로 된 설득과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느냐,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셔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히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거죠. 내가 입이 뻣뻣해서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못해도, 또 내 믿음의 실력이 부족해서 제대로 복음적 삶을 살아내지 못해가지고 나를 봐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을 경험한 사람은 이런 삶을 살 수 있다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고, 오히려 나의 이런 부족한 모습 때문에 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건 아닌가, 그런 자괴감이 들 때도 있죠. 그런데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것이죠. 간절히 변화되기를 원하는 그 누군가가 있으시다면 오늘도 그래서 하나님의 타이밍이 가장 적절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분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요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은 달랐지만 하나님은 그 도시 니느웨를 사랑하시고 변화되기를 원하셨다는 것이죠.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에 대한 부당함을 느꼈지만 억지로 억지로라도 가서 순종했고 결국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나 그들은 결국 완전한 회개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앗수르의 악행은 자기 스스로를 갉아먹고 있었어요. 6절 보실까요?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서 왕복을 벗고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았습니다. 이게 어떤 뜻입니까? 왕이 자신의 통치에 대한 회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나 짐승이나 높은 자나 낮은 자를 막론하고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보에서 떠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성경 구절이 암시하는 바가 뭐예요? 앗수르가 지금 엄청난 착취와 폭력으로 주변 국가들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주변 국가들만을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사실은 자기 스스로를 착취하고 갉아먹는 방식으로 악이 스며들어서 다 같이 지금 악에 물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온 나라가 착취와 폭력으로 스스로를 파괴하는 구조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가진 자는 가지지 못한 자를, 높은 자는 낮은 자를, 또 중간 계급의 사람들은 서로를 착취하고 빼앗는 구조가 온 나라에 가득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떠나라고 지금 왕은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도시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서로가 서로를 착취하고 모두가 다 죽을 때까지 끝없는 목마름에 빠져서 전체가 다 죽어가고 악에 빠져있는 이 큰 성읍 니느웨를 보면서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요나를 보내셨던 것이죠. 오늘 니느웨에 대한 소개가 본문에 어떻게 나옵니까? 큰 성읍이라고 말하는데 어떤 큰 성읍이냐면 3절 다시 보세요. 3절 마지막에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큰 성읍은 큰 성읍인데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었다. 그저 크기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이 성읍이 얼마나 중요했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도 그럴 것이 거기에는 수많은 사람들과 짐승들이 살던 큰 도시였습니다. 도시를 향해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절절히 느껴지는 거죠. 우리가 사는 이 공동체, 이 도시, 남양 땅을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의 사랑과 관심이 나와 내 가정에만 머물러 있다면 나와 내 민족만을 사랑했던 요나와 크게 다를 바 없는 이기심에 빠져 있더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시대와 문화가 달라졌기 때문이지 사실은 같은 결이라는 것입니다. 나와 내 민족만 구원받고 내 민족만 사랑받으면 된다라고 했던 그 요나의 이기심이 오늘 나와 내 가족만 잘 먹고 잘 살고 구원받고 은혜 받으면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과 사실은 맞닿아 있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직접 가라고 하셨을까요? 일손이 딸려서?
요나도 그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 도시를 향한 하나님의 애끓는 마음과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복음을 선포하면서 요나도 회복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흘러가지 않으면 썩기 마련이죠. 내 안에 있는 기쁨과 시간과 물질과 마음과 그 모든 것들을 흘려보낼 때 그에게 주고 나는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도 살고 나도 사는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러 갔다가 진짜 복음이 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 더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서 선포하라. 일어나라. 머물러 있지 말고 여기가 좋사오니 그저 내 현실과 상황 안에만 빠져 있지 말고 일어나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형편으로, 그들의 삶 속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방식으로 그들에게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선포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고 말 것이라는 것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진짜 은혜가 무엇인지를 요나에게도 가르치기 원하셨다는 것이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의 이 애끓는 마음이요, 그 큰 성읍 니느웨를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움으로 요나를 보내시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가서 외치라. 이 남양 땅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어떻게 우리의 이웃을 섬기시겠습니까? 죽어가는 저들을 바라보면서 수많은 거짓된 복음과 거짓된 메시지들과 세속적 가치들에 빠져서 스스로를 죽여가는 그 죄악에 빠져있는 이 남양 땅의 영혼들을 위해서 여러분 일어나 가서 외치라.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그들에게 삶을 전하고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를 살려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